선두 타자 이병규 선수입니다.
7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
시즌 4할 5푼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1번 타자 중견수 이병규.
받아쳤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2루로 1루에서 멈춥니다.
2번 타자 3루수 히메네스.
다음 타자는 히메네스 선수입니다. 노아웃 1루 찬스. 쪽에 볼, 원볼.
너무 깊었어요.
2구째 낮습니다. 투볼.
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 이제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야죠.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상당히 많이 흐트러진 자세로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높게 옵니다. 3-1입니다.
유인구를 잘 참았네요.
5구째 강한 타구 높게 멀리 좌익수 뒤로 담장 쪽 넘었습니다. 투런 홈런 히메네스.